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라고 했어. 중근이면 판별식은 0이다를 써줘야 해요. B'의 제곱 반절 공식 쓰자. 반절의 제곱 마이너스 A, C는 0. 그러면 이거는 k-1이 이렇게 두 개 있는 거고 얘는 인수분해하면 k-1, k 플러스 1이니까 k-1 하나씩 묶어주고 나면 나머지 괄호에다가 k-1, 마3k, 마3은 0. 그러면 k-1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4는 0. 그럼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되면 되니까 k는 마이너스 2. 그런데 문제에서 2차 방정식이라고 말이 있잖아. 근데 k한테 1 넣어버리잖아? 그럼 이거 0x 제곱이 돼서 2차식이 안 된다? 탈락. 얘가 정답입니다. 2차 방정식 이 식이 중근을 가질 때 라고 했어. 중근은 판별식은 0이니까 가운데 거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0이다. 그런데 얘를 전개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에다가 2ab가 두 개씩, bc도 두 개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있는 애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인 거 이해돼?
네.
이해돼?
아니요.
자, 요거 전개하면 플러스 2ab.
네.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3ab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도 있고요.
아, 네. 네.
마이너스 ca도 있어. 그러면 얘네가 오른쪽 싹 다 넘어갈 수 있거든. A제곱, b제곱, c제곱은 ab, bc, ca랑 똑같아. 그러려면 a랑 b랑 c랑 다 똑같잖아? 그러면 b 대신에 a로 얘기해주면 이거 a제곱 되지.
네.
B제곱 되려면 c가 b면 b제곱 되지.
네.
얘도 a가 c면 c제곱이 된단 말이야.
네.
결국 a랑 b랑 c랑 다 똑같을 때가 되는 거야. 그럼 무슨 삼각형?
정상.
정삼각형이 되는 거죠.
음.
하나 더 할게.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AB인 직각삼각형이 있다.
직각을 낀 두 변 길이가 AB래. 이 2차 방정식 얘가 중근을 가질 때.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다. 그러면 4a제곱 둘이 곱해서 2배 플러스 b제곱 8ab는 0. 그러면 이렇게 둘이 계산해서 마이너스 4ab 는 0. 그럼 얘는 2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0. 그러면 2a가 b랑 똑같죠?
네.
그럼 b자리 대신에 2a라고 말해줄 수 있는 거야.
네.
그럼 b변 길이는 루트 요것의 제곱 더하기 요것의 제곱. 즉 루트 5a 제곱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럼 루트 5a가 되는 거지. X에 대한 2차식 얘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은 중근이란 말이랑 똑같거든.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 1, c가 0이다. 4k제곱 플러스 4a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는 0. 4k제곱, 4k제곱 지워지고 4ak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4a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a제곱. 그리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8k 마이너스 4 플러스 4b. 뭐 한 건지 알겠지?
네.
그런데 k값에 관계없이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K를 묶어요.
그렇지. K가 있는 식과 없는 식으로 묶어서 여기도 0으로 만들고 여기도 0으로 만드는 거 찾으면 돼요.
네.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우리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바로 알 수는 없어서 양쪽을 제곱해 볼 거야. 그럼 우리 공식 중에 이런 공식이 있거든. 그래서 넣어주면 9 빼기 4 곱하기 알파 베타 2분의 3. 그럼 9 빼기 6, 즉 3이야.
네.
이거의 제곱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인데 그 중에 절대값 때문에 플러스를 얘기해줘서 플러스 루트 3이 정답입니다.
절대값은 플러스.
양수. 응. 자, 여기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통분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 그럼 알파 베타 2분의 1분의 얘는 알파 빼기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로 인수분해가 되고 얘는 4니까 이렇게 해주고 얘를 찾아야 되는데 얘는 또 아까처럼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에서 빼기 4알파 베타 하면 나오죠? 그러면 4, 4, 16, 알파 베타는 2분의 1. 그러면 16 빼기 2 해줘서 14. 그럼 얘는 루트 14. 그럼 2분의 1분의 4 곱하기 루트 14 계산해 준 걸 골라주면 되겠지. 2차 방정식의 두 근에 대하여, 자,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얘를 전개하면 알파 베타 알파 베타 1은 5. 이거 전개하면 4알파 베타 2알파 2베타 뿔 1은 마 1. 얘는 b, 얘는 마 a는 넘어가서 4. 얘는 4b, 얘는 마 2a는 마 2. 그럼 얘네들이 연립할 수 있지? 그럼 a, b 찾아내면 돼. 자, 이 식의 두 근이 마일이랑 알파래. 그럼 마일이랑 알파라는 답이 나오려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알파는 0. 이거였지 않겠어, 원래?
네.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x 플러스 1x 마이너스 알파는 0. 그럼 x제곱 마 알파 뿔 1 x 마 알파는 0. 즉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다는 게 하나 나오고요. 얘의 두 근이 얘네 둘이라 그러니까 또 똑같이 x-2, x- 베타는 0을 전개하면 얘랑 똑같아요를 통해서 나오는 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비교해서 알파랑 베타 찾아. 시작.
아, 네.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치. 괜찮네. 부호 반대라서 그래 다. 그 다음에 3 괄호 열고 a 자리 마알파 플러스 1 마이너스 2는 2베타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3 마이너스 2는 2베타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2베타는 마 1. 즉 3알파 플러스 2베타는 1이라는 식이 있네. 있어?
네. 네.
다 뿔뿔뿔로 하면 돼. 연립해. 하나만 더 해봐. 그런 다음에 이제 알파와 베타 값이 나왔으면 x제곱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구하래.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고.
네.
그럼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거 전개한 게 답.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데 근의 공식을 이걸로 잘못 적용해서 1하고 2가 나왔대. 자, 그럼 이걸로 두 근의 합을 해볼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랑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이게 잘못된 애들이지. 그럼 그거를 합하면 어쨌든 3 나와야 되는 거 이해돼?
네.
응. 그럼 더해주잖아? 그럼 2a분의 마비 마비 더하면 마이너스 2b. 더하기랑 빼기는 사라져. 그럼 즉 요게 나오는 거야.
네.
그럼 이 약분하고 3a는 마비라는 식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 이번엔 두 개를 또 곱해볼 거야. 두 근의 곱은?
2.
그렇지, 2 나와야 되는데 둘이 곱하면 4a 제곱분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b를 제곱하면 플러스 b제곱. 얘랑 얘는 똑같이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c. 이거 이해돼?
네.
그럼 b제곱 b제곱 사라지고 4a 제곱분의 플러스 ac. 근데 그게 2래요. A 약분해주고 나면 4a분의 c는 2. 그러면 8a는 c 라는 식이 하나 나오네. 그러면 a는 그냥 a로 내비두고 b는 마이너스 3a지.
네.
그럼 마이너스 3ax. 그 다음에 c는 8a로 는 0. 그럼 a 하나씩 약분하고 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8은 0. 근데 이 식 두 근의 합 곱을 구하래. 두 근의 합은 3, 두 근의 곱은 8.
음.
자, 이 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재. 그럼 F한테 알파를 넣으면 어쨌든 0 나온다는 거거든? 그럼 F 알파 플러스 1, 0, F 베타 플러스 1, 0 이렇게.
근데 둘이 더하면 3이고 둘이 곱하면 4래. 이 식의 두 근의 합과 곱은? 하고 물어봤어. 두 근의 합은 3, 두 근의 곱은 4까지 나온 상태에서 아까 여기 내가 어쨌든 알파랑 베타 합이 3이라고 나왔으니 2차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주면, 그러니까 요거 뜻은 뭐냐면 내가 F한테 예를 들어 3을 넣었을 때 0이라고 하면 3이 근이라는 거 이해돼?
네.
그럼 얘는 봐봐. 얘가 근처럼 보이는 거야. X 빼기 알파 빼기 1, x 빼기 베타 빼기 1은 0이라는 식이 되는 거 이해돼? 요 두 개를 갖고 생각하면 얘 넣었을 때 0 되는 상황 맞지?
네. 네.
얘 넣었을 때 0 되는 상황도 맞지?
네.
요런 거란 말이야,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전개 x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하고 x 마지막으로 이렇게 둘이 곱한 거 는 0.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여기가 알파 베타 마이너스 둘 다 빠져나가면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이가 3. 그러면 여기가 3 4, 여기가 4, 여기가 마3.
네.
그럼 얘랑 계산하면 마2 해서 만든 거야. 그런데 이게 지금 fx란 말이야. 내가 만들어낸.
네.
여기다 뭐 해달라고 그러냐면 x 빼기 2를 넣어달래. X 빼기 2를 다 넣어. 그러면 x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2 x 빼기 2 그러면 딴딴딴 더하면 8은 0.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빼기 2x 플러스 4 플러스 8은 0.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이 16은 0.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6, 두 근의 곱 a분의 c 16.
네.
해보자. 자, 얘도 0이고 얘도 0이면 어쨌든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라는 거겠지.
네.
근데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넣었을 때 답이 된단 말이거든.
네.
근데 그게 누구랑 똑같아야 돼? 얘랑 똑같아야 돼. 얘랑 똑같아야 돼. 내가 여기에 두 근을 알파 x1, x2라고 한다면 x1, x2 이런 느낌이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 x1은 알파 뿔 3. 여기서 x2는 아니다. X2는 베타 뿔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의 두 근의 합하고 곱은 얘네들이 합하고 얘네들이 곱하고를 물어보는 건 거지. 그럼 얘네들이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6. 둘이 곱하면
알파 베타
그렇지. 자, 그럼 얘는 계산하면 얼마?
9요.
이게 4니까 4 넣으면
16.
16. 이렇게 해도 돼. 이번엔 알파를 넣어도 마이가 나오고 베타를 넣어도 마이가 나온대. 그럼 진짜 넣어봐. 알파를 넣으면 마이가 나오고 베타를 넣으면 그래도 마이가 나오고. 다 왼쪽으로 넘기면 알파 제곱 플러스 5알파 플러스 3은 0. 베타 제곱 플러스 5베타 플러스 3은 0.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은 0 이라는 식의 두 근이 뭐란 얘기야? 알파와 베타라는 얘기야. 근이라는 건 집어넣으면 성립하잖아.
네.
그러니까 요게 나오는 거고 베타도 집어넣으면 근 나오잖아. 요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걸 보고 이렇게 갈 줄도 알아야 되지만 얘네들을 보고 하나로 합칠 줄도 알아야 돼. 자, 그럼 물어보는 건 뭐냐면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을 물어보네. 자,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3.
그럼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에 넣어주면 답이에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나오면 베타 나오면 알파 베타 나온대. 알파를 넣으면 알파 베타, 그 다음에 베타를 넣으면 이렇게. 근데 0 나오면 오라 그러네. 두 근을. 아, 아니야, 여기다 넣으면 안 되네. 아, 아니 된다. 아니, 안 돼, 안 돼. 근. 알파랑 베타는 이 식의 근이거든? 얘한테만 넣을 수 있어. 얘가 알파, F라는 얘기가 아니었어. 위에 문제는 얘가 F다라고 정확하게 줬으니까 넣으면 됐지만 걔는 넣으면 안 돼.
네.
다시.
그럼 알파를 넣으면, 아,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찾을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그런데 fx가 2차식이야. Fx는 근데 알파 넣었을 때 베타 넣었을 때 둘 다 알파 베타가 나온다는 얘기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이렇게 생기잖아? 그럼 알파 넣으면 여기 싹 다 0 되지. 그리고 알파 베타만 남는 거 맞지?
네.
베타를 넣으면 얘 때문에 싹 다 0 되고 알파 베타 남는 거 맞지?
네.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여기다 a 꼭 넣어줘야 돼. 0 넣었을 때 5래. 여기다 0 넣어보자. 0 넣어주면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베타 알파 베타. 그러면 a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근데 그게 5가 나온다 그러네. 우리 알파 베타 마이너스 5라 그랬거든. 그럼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5는 5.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2. 그럼 a 마이너스 2 다시 쏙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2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알파 베타. 그랬을 때 마이너스 1 넣어달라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어요. 그리고 전개해주면 답이야. 자, 이것의 한 근이 2뿔 3i가 나오면 다른 한 근은 무조건 2마 3i예요. 자, 그럼 두 근의 합은 4인데 둘이 합하면 마이너스 ab.
네.
두 근의 곱은 4 마이너스 9i제곱. i제곱 마일이니까 두 근의 곱은 a분의 c라서 a 마이너스 b. 자, 여기 ab는 마사고요. 여기 a 빼기 b는 13이고요. 두 개 연립하면 되거든. 그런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물어봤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요거 이용하면 좋겠다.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 플러스 2ab 하면 나오니까 집어넣어주면 정답이에요. 한꺼번에 할게. 이거의 한 근이 b마 루트 3이면 다른 한 근은 b뿔 루트 3이야. 그럼 또 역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그럼 b는 2라고 나오고 b 집어넣으면 a도 나오겠네.
응?
아, 여기가 마이너스 4. 아.
절대값 문제가 나오면 두 번 나눠서 풀어야 돼. 첫 번째, 절대값 안에 있는 애가 0보다 클 때와 두 번째, 절대값 안에 있는 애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크거나 같을 때로 할까?
네.
자, 크면 얘가 어떻게 빠져나와? 그냥 빠져나오겠지. 그냥 3x로.
네.
그러니까 얘랑 옆에 있는 애랑 계산해서 5x라고 할 수 있고 빼기 6은 0. 2, 3 되는구나. 6, 1 맞불. 그럼 x는 마이너스 6이거나 1이거나. 자, 얘는 0보다 작대. 그럼 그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거든. X제곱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6은 0. 2, 3 맞불. 그럼 x는 마이너스 2거나 3. 그런데 x가 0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선 1만 답이고 0보다 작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선 마이만 답이에요. 그럼 모든 거 곱 계산해주면 답이 있겠지?
네.
계산. 세 유리수 ABC에 대해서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거래. 한 근이 이거면 다른 한 근은?
2 마이너스 루트.
그렇지. 그럼 두 근의 합은 4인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4 마이너스 3 계산해서 1인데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그러면 다른 한 근을 베타라고 하겠대. 그럼 베타분의 1 더해달라고 했네. 한 근이 2뿔 루트 3이고 다른 한 근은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 그랬지.
네.
그럼 이거 계산해달라는 거거든? 그럼 2뿔 루트 3. 자, 이거 유리화 해주면 2뿔 루트 3을 위아래다 곱하는 꼴이 되는 거고, 그러면 4 빼기 3, 1분의 위에 거 2뿔 루트 3. 그러면 4뿔 2 루트 3. 응? 근데 왜 4뿔 2 루트 3이라고 했지? 아, 봐봐. 아까 그동안은 우리가 한 근이 얘면 다른 한 근 얘라고 했잖아. 근데 이렇게 풀 수 있었을 땐 언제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식에서 계수들이 모두 유리수일 때만 가능해. 근데 얘 지금 유리수 아니다.
아, 루트 3.
얘 때문에. 그래서 얘는 그렇게 풀면 안 되는 거였어. 근이라고 하면 그냥 대입해야 되는 거였어. A, 그 다음에 근의 제곱. 그럼 이거 제곱해. 그 다음에 루트 3b, 그 다음에 x자리에 2뿔 루트 3, 뿔 c는 0. 계산해주면 4뿔, 얘 제곱하면 3, 더하면 7, 둘이 곱해서 2배, 4 루트 3. 이렇게 하면 2 루트 3b, 3b, 뿔 c는 0.
7a 플러스 4루트 3a 2루트 3b 뿔 3b 뿔 c는 0. 이게 뭐야? 어쨌든 얘가 0이 되어야 할 테니까 루트 3을 루트 3끼리 모아주면 4a 플러스 2b가 0인 거고요. 있는 애끼리 7a 플러스 3b 플 c도 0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 4a는 마이너스 2b니까 약분해주면 a는 2a는 마이너스 b. 이해됐어?
네.
그럼 b는 마이너스 2a인 거고, 그다음에 얘도 0이어야 되니까 7a 플러스 3b 플 c는 0인데 b한테 얘를 넣을게. 그럼 7a 마이너스 6a 플 c는 0, a 플 c는 0, c는 마a 라는 식이 나오는 거지. 자, 그럼 처음 식에 다시 돌아갈게. A는 A대로 두고요. B는 얘로 바꿀 거야. 마이너스 2a로. C는 마 A로 바꿀 거야. 그럼 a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3ax 마이너스 a는 0. 이해돼?
네.
그럼 a를 모두 약분할 수 있고 마이너스 1은 0. 한 근이 알파 플러스 베타. 진짜 근의 공식을 해야 되나 봐. 근의 공식 2a분의, 아니다, 짝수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루트 3 플러스 2 뿔마. 그러니까 얘는 마이 뿔 루트 3 하나랑 뿔 2 뿔 루트 3 하나인 거야.
네.
그럼 2 뿔 루트 3 하나는 나왔으니까 얘가 베타겠네. 그럼 거기다 넣고 분의 1 해주면 돼요.
네.